어딜 피해? 몰라. 어, 뭐, 뭐야? 지금 뭐예요? 꿀 때려. 반대로 가라고요? 아, 여기 있어, 그냥?
반대로 가요, 반대로.
아, 몰라.
그냥 치즈버거는 딜하지 말고 벗어나요. 그냥 벗어나. 선생님 이러지 마요.
예?
제발.
어떻게 저기까지 봐. 나 진짜 플러스 마이너스 얼마나 열심히 봤는데.
좀, 좀.
여러분, 저 도망가고 싶어요.
네, 출발할게요, 탱커님.
어딨어?
블러드 올릴게요.
어?
그냥, 그냥 있어요. 그냥 거기.
너무 먼가? 어? 뭐지?
네, 그냥 매트릭 없이 마무리 되겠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어, 좋은 거 나왔네요.
어? 강건자의 고리.
오, 도적 비스도 나왔고.
어? 뭐 좋은 거 나왔어. 단검! 단검! 나왔다고, 나왔다고!
자, 그, 도적하고 양꾼 비스네요. 오백. 요거까지만 경매 마무리하고 갈게요.
여기서 지지 칠게.
만골. 만부터는 청구실 레이스 해주세요. 그거고, 그냥 바로 그냥 다 블러드에서 방치면 조절해주세요.
저게 비싸게 산 거래요. 기부인 펠레나. 별거 없어. 그냥 때리면 돼. 전 펠리나 때리면 되죠?
내 앞에 무릎을 꿇어라, 벌레들아!
블러드.
어딨냐? 뭐야?
그냥, 그냥 피하지 마요.
불비가 뭐예요?
그냥 피하지 말고, 힐러님도 힐로 살릴게요.
무서워요. 아, 피하지 마. 저기 어디 갈리는 건데? 어딜 피해? 몰라.
어, 침묵.
어? 뭐지? 어, 뭐, 뭐야? 지금 뭐예요?
그냥 가요, 계속.
머리카락에 도망.
이게 생분 한번 키시고, 네. 없어지면은 바로 껍질 키세요. 그 다음에 고혹 좀 준비해주세요. 생분 끝난 다음에 고혹 좀 준비해주세요. 고혹 넣어주세요. 지금. 지금 슬슬 고혹 넣어주세요.
고억 넣어주세요, 고억.
주님께서 복수해 주실 것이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전 모르겠어요.
없으시면 카운트 할게요.
먹는 게 중요한 게 아니야. 저 지금 집에 가고 싶어요. 맥스나다! 맥스나! 거미줄로 나를 묶어놓을 거야.
자, 천육백까지 나왔고, 천칠백.
부패의 독 버프? 버프 걸리는지 못 볼 것 같은데.
나머지는 딜 하시면 되고. 자, 야탕이 출발. 바로 고개 돌려주세요. 고개 돌리고. 블러드 올릴게요. 깨주세요. 한라봉님 깨주시고, 사진님 깨주시고.
<laughs> 벌써 묶였군. 누군가. 오씨, 무서워.
네, 곧 와요. 거미줄 뿌리기. 생긴기 지금 쓰시는 게 나을 거예요. 아, 오케이. 고혹 좀 한번 시켜, 지금, 아, 이겼다. 탱커님 일단 계속 살려주시고.
탱커 불쌍해.
네, 수고하셨습니다. 어, 죽도 나오네.
그랬다.
즉시 전력으로 사용 가능한 저부터 갈게요.
잠깐, 어디 간다 그랬지? 역병지구?
하나, 자, 갈게요.
어, 나 은신이 왜 안 됐냐?
출발. 블러드 좀 올릴게요.
아니, 이거 다들 자기가 어디 있는지 아는 거야?
네모징 봐요, 네모징. 그, 동글징이 뒤에요. 노스. 그냥 못딜로 뭉쳐줘요. 자, 다시 도발, 도발, 도발.
어?
오케이. 네모징 보고. 어차피 한번 올라갈 거야.
탱 어딨냐?
그냥 안전하게 가요. 도발 잘 됐고. 네모징이 머리니까, 어이구. 보충 넣어드렸어요. 신랑님.
어디 있는지 잘 안 보이지 않아요? 이렇게 보는데? 여러분들은 이렇게 서 있으면 자기 어딘지 알 수 있어요? 난 항상 뒤를 친다고 생각하고 치는 건데. 저게 주, 중요한데 이 다음 거. 연두똥물.
네, 수고하셨습니다.
투척 좋다고요?
요거예요. 회전하는 운명.
저 이거 사라 그랬잖아요.
천육백, 이천, 이천백.
와, 치열하네.
요,
뭐야, 이거 다들 너무 작정했어.
디코님 아까, 잠깐만요. 이거랑
여러분, 이게 중요한 거거든요. 연두똥물 피하는 거요.
거래가 안 됐구나.
탱 잘 따라다녀야 되는 거거든요. 일단 나는 여기 아래 똥물 다니면서
자, 땡겼어요. 다. 올라가고, 올라가면 바로 블러드 올려주세요.
나 내가 있는지를 잘 보고 싶어.
이제 정화 토템 좀 박아주세요.
어?
정화 토템 좀.
똥물인데?
이거 해제 좀 안 되고 있거든요. 질병 해제 좀 봐주세요, 선생님들.
똥물에서 하요? 지금 그냥 닭딜?
네, 곧 올라갈 거고. 그 다음에 다 내려오시면 돼요.
단상에 올라간다 그랬다. 잘 가.
자, 이제 내려와요. 내려와요. 내려와, 내려와. 동글징 봐요.
잘 가.
모르겠으면 모르겠으면 동글징 따라다니시면 돼요. 이동. 모르시겠으면 동글징 따라다녀요.
뭘 보고 다니는 거지?
이동. 이동.
탱만 따라다녀. 탱님만 따라다녀.
이동.
탱님만.
이동. 자, 오케이. 마무리할게요. 네, 쭉 마무리해.
됐다. 됐다.
수고하셨습니다.
아휴.
아까 지금 화장실 다녀오실 분들 화장실 다녀오시고.
죽었다, 부하님.
네, 카운트 할게요.
<laughs> 부하님 죽었다. 뒤에 구더기 좀 죽여달래요.
뒤에 구더기 좀 잡아주세요. 뒤에 구더기가 있대요. 어, 뭐야. 왜.
저거 뭐야? 로데브! 로데브가 뭐였어? 포자! 포자 나눠서 죽이는 거.
이따 가서 수리로브 깔아드릴게요.
트수들 훈수를 이렇게 잘 듣는 스트리머도 없을 듯. 재밌긴 한데 기대만큼 삽질은 안 하시네요? 지금 삽질 엄청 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딜도 구리고 아이템도 못 먹고. 기대치는 솔직히 지금 장비 다 깨졌어야 됨? 지금까지 열 번 죽 그런 사람도 있어요, 여러분? 열 번 죽는 사람도 있어요? 디비엠이 배신 때린 거라고요, 아까 진짜로. 전 아직 여기 디버프 창까지는 잘 못 봐요.
그래도 제가 우려했던 것보다는 조금 잘 가고 있어서 다행이네. 걱정을 좀 했는데 역시 낙스가 쉽긴 쉽네요.
공, 공장님 얼마나 우려하셨을까?
오렌지 살린 영향, 어 뭐야?
어, 다쳤다. 누구 뒤에 있는데. 아니. <laughs>
아, 포자 곧 나오고, 포자 어디 있어? 포자 동글징 봐요.
포자 하나 나왔다.
일 조, 일 조 동글징, 일 조 동글징, 일 조 동글징 다 오면은 터트릴게요. 한 분 못 받았어.
포자 이 나온다.
자, 이 조 가요. 이 조. 이 조 어디냐?
이조 어딨어, 포자?
아직 안 나와. 이 조 지금 포자 나오고.
아직 안 나왔는데? 포자 어디 나왔어요? 안 나왔는데요?
별동, 아, 스타폴 터졌네. 포자 다시 이 조 다시 할게요.
포자 가요.
이 조 여기, 예. 다 같이 모여있을 때, 모여있을 때.
다 같이 모였죠? 다섯 명? 오케이.
스타폴 조금만 조절해주세요.
전질 없어, 전질. 전질 아까 썼어.
자, 가요. 삼 조, 삼 조 가고. 이 조, 이 조 가요. 이 조.
네.
이 조 뛰어요.
다 왔나요? 오세요.
자, 삼 조 가서 맞을게요. 삼 조. 오른쪽.
어?
깨요. 다 왔으면, 다 모였으면 깨.
뭐지?
자, 사 조, 사 조 준비할게요. 사 조. 사 조 저쪽. 한 시 방향. 사 조 한 시 방향. 빠르게 움직여요. 사 조. 그냥. 다음에 포자 나오네. 자, 포자.
피. 피. 힐 믿고 딜하라고?
포자. 또 가서 맞아요. 포자. 그냥 없으신 분들은 그냥 포자 가서 맞아요.
죽으면 어떡해. 나 안 해주면 어떡해, 힐.
도닥붕이죠. <laughs> 그러다 나 죽으면 누가 책임질 거야.
포자 그냥 가, 바로 가서 깨요. 없으신 분들 포자 가지고 가서 가서. 그냥 누구도 아무나 가서 깨세요. 마무리, 그냥 마무리.
죽으면 힐러 탓이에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팔백 지지레이스 갈게요.
진짜 이게 아예 저거까지 먹어야 되니까 되게 머리 아프다.
혼자 할게요. 근접분들 저거 죽음의 기사 힐인드 돌아요.
어, 뭐야! 다 죽었어!
이거 하고 그냥 다 탐하고 갈게요. 그냥.
뭐야? 어떻게 다 죽어요, 갑자기? 어둠의 화살? 다 부활할 수 있어, 이 사람을? 괜찮아. 다 싹 다 죽은 건 내 탓이 아니니까. 이런 건 괜찮아. 나만 죽지 않는다는 거니까 기분이 좋아요.
자, 출발할게요. 암사님 먼저. 자, 붙는 거 보고.
아이고, 빨리 가야지. 뭐야? 뭐야?
불러도 올릴게요.
누굴 때려? 어떻게 때려?
암사님 들어갔고.
어, 어, 뭐야? 얘 죽이는 게 아니야? 아, 누구 때리는 거야?
라즈비비어스만 점사하세요.
저건 뭐야?
라즈비어스만.
저 해골은 뭔데?
이제 슬슬 도발, 도발해주시고. 암사님 그, 도발 다시 도발, 이제 슬슬 도발해주세요. 은기님 보축 준비해주세요. 보축. 지금 정배 하나 풀거든요. 세명사님 보축 넣어주세요. 세명사님 보축. 오케이. 다시 한번 재정배 한번 넣어주세요. 재정배. 재정배. 오케이. 재정배 들어갔고.
저걸 볼 수가 없네.
다시 도발. 수고하셨습니다.
예.
무정한 고리가, 이거는, 이건 아니지.
아, 제 정면 딜했나요?
이거 또 나온 건가?
딘 줄 알고.
도적 비스네요. 가죽, 손목, 적중 십 년 전투력.
어, 제 거요? 어, 내 거다!
삼천, 삼천 나왔네요. 인정할게요. 삼천.
아이, 너 사라, 그냥. <laughs> 아이, 도적님 사세요.
바로 진행해주세요.
아, 사라고?
목수님 저랑 같이 있어요. 그리고 앞에 양, 그, 둘 다 봐주세요. 야택님하고 고기님하고.
아이, 그냥 사. 아이, 몰라. 아, 진짜. 아, 못 이겨, 저 사람.
목수님 저랑 같이 있을게요.
말탄 애가 아파요. 먼저 치지 마세요. 아, 저거 죽음의 기병.
아, 저거 막 도는 거 하네.
이렇게 이렇게
도는 건 우리 전사라고요? <laughs> 아, 우리 전사 스킬이었어요? 뭐가 막 돌길래 나 때리는 줄 알았지. 아휴.
블러드 올릴게요, 바로.
이동한대. 어디가 뒤야? 나 뒤 때리고 있는 거 맞아? 아닌가? 맞는 거 같아.
알겠습니다.
예.
죽저가 우리가
어, 이거 다 사인기사단 여러분. 코스아즈.
그래서 시작하자마자 코스아즈부터 극딜해서 녹일 거예요.
네. 전 누구 따라가죠? 여기 있을 분.
그리고 코스아즈하고 리분데어 잡히면은 밀리분들은, 밀리분들은 블라미우스 처리하러 오세요. 백한테는 떨어져서 붙어야 돼요.
블라미우스. 얘는 두 개 죽이고 블라미우스.
떨어져서.
디버프 중첩 쌓이는 거?
그리고 삼중대면 와서 도발하시, 그 교대하시고.
저기다 끌어다 놓는 거구나. 여기 탱님이.
자, 풀링 카운트 할게요. 됐네요. 됐네요. 잘 잡히면 바로 블러드 넣어줘요. 어, 뭐야. 여기 한 분 오셔야 돼. 한 분, 한 분 오셔야 되는데 여기 한 분만 와줘요.
어?
힐러님 한 분만 와줘요. 큰일 났다, 이거.
어? 뭔가 큰일 난 것 같아요.
아이고, 다시 할게요. 다시 가요, 다시 가. 기사님 그냥 떨어져서 하는 거야, 떨어져서.
아, 힐러가 안 갔구나.
붙는 거 아니에요, 거기? 네네, 거기 붙는 거 아니에요?
소멸이 없었어요, 방금. 너무 길어서 일단 힘들고 까딱해서 방심하면 죽는 거 딱 맞는 것 같아.
거기 계실 거야? 제가 이쪽 먼저 넘어갈까요?
그러니까 막 엄청 어려운 건 아니어도 방심하면 쉽게 죽는다. 이 정도로 이제 생각을 하고 왔는데 딱 그 정도 같아.
자, 힐링 카운트 할게요.
아, 우리 탱 어딨어?
Five, four, three, two, one.
준비되시면 블러드 바로 올려주세요. 잘 잡았으면.
봐봐. 소환수가 난 잘 안 보인단 말이지. 왜 뒤에 아니야? 아, 뒤에 소환수 나무다.
어, 잠깐만, 잠깐만.
나무. 그 다음에 X.
어, 뭐야, 너. 아, 저, 아, 잠깐만.
어? 다 죽었어. 와, 전멸.
아, 이거, 기, 이건 내가 좀, 제가 좀, 저도 좀 잘못했네요.
이건 어떻게 뛰어와야 돼요? 와, 근데 어떻게 이렇게 순식간에 전멸하지? 되게 재밌다. 근데 진짜 이러면 공대장님이 등에 식은땀 흘리시잖아요. 공대장 아무나 하는 게 아니야. 우리 공대장님 힘내세요. 이게 진짜 공략이 어렵다.
블러드 올려주세요. 자리 잡히면.
나만 안 보이는 거야?
뭐야, 헤드님, 한 번 더 올게요. 한 번만 좀 이쪽 와줘요.
응?
한 번만.
어, 그런 소리 들으면 불안해. 뭐가 저기서 잘못되고 있나.
오케이, 됐고. 됐다.
아,
캐스터 쪽으로 가고, 캐스터 저쪽으로 갈게요.
잡았다.
캐스터 젤리에크 갈게요.
하고, 뛰어. 아, 얘 뭐야. 아닌데, 나 다른 애 죽이라 그랬는데. 얘 죽이라 그랬어.
삼중 때 다 교환하세요. 이거 지금 사중까지 올라갔는데 삼중 교환할게요. 삼중 교대. 다 교대하세요, 교대.
어? 어?
반대로 갈게요. 반대로 이동. 사중, 사중인자, 사중 중첩자분들 이동할게요, 이동.
어, 뭐야. 잠깐, 이거 어떡해. 바닥? 아! 이 까만 거.
삼중 됐으면 다시 이동하세요. 반대로. 삼중 됐으면 반대로 이동.
어, 이거 말고?
반대로 이동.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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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고요? 뭐라고요? 뭐 때리라고요, 저? 저 좀 알려주세요. 뭐 때리라고요? 아, 뭐 때리라고요? 아, 무슨 말이야? 일단 튀어?
젤리에크 가요. 근접분들 젤리에크 가요. 젤리에크. 사중까지 갔으면 아예 아니면 단상기까지 올라가던가. 단상기까지 올라가요. 젤리에크 붙지 말고.
단상위로 가라고? 젤리아크 가라고?
치즈버거님 올라가세요. 그냥 치즈버거님 딜하지 말고 벗어나요. 그냥 벗어나.
도망가요.
그리고 반대 이동이야. 삼중, 삼중 대상자. 반대로 이동. 됐으면은 그 중첩 올라가셨으면 다시 이동할게요. 반대로. 이동해요. 반대로. 중첩 올라가신 분들. 반대로.
응? 뭐라고요? 반대로 가라고요? 맞아요? 반대로 가는 거? 아, 이게 아니야? 아, 몰라. 님 이중일 안 가도 됨? 아, 여기 있어, 그냥? 오케이.
반대로 가요. 반대로. 반대로 이동.
반대로가 뭐지? 어.
마무리, 마무리. 아이고, 고생하셨습니다.
바닥 조심해요, 바닥. 네.
다 죽었네.
아, 죄송합니다. 아, 뒤에서 저도 삽질을 좀 했네요. 이게.
다 죽었다, 다 죽었어. 지금 여기 온 거 중에 가장 영 제압자가 뭐예요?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
다 들어왔나? 아, 다 들어왔구나. 이건 내가 딜 좀 타고.
디버프 버프창 밑에 저기 한 번도 못 봤어요, 지금까지. 나름대로 차트 안에 있어요, 여러분. 저 딜 열심히 하고 있다고요. 아니, 무슨 말인지 모르니까 일단 서 있는 게 낫잖아요.
도적도 왕축 없대요.
모르는데 돌진해서 죽느니 일단 서 있는 게 낫지. 괜히 갔다가 사망하면은 그게 더 도움 안 되는 거 아니야. 용은 옆에서 치라 그랬어. 눈보라를 피하라 그랬어.
자, 갈게요. 출발합시다. 밀리분들은 동굴중에 최대한 뭉쳐있어요.
네? 아, 뭐야.
끌어 올릴게요.
언제 풀렸어. 근데 눈보라.
네, 저해 좀 해주세요. 저해.
어! 나 죽었어. 옆에 있었는데도 왜 맞지?
올라가고 살짝 상계할게요.
어씨, 옆에 있었는데.
살짝 상계. 전부 되시는 분 전부 좀 해주세요. 전부. 야탱님 전, 그 도동님 전부 해주고.
어, 노.
야탱님 도동님 전부 해주고.
나도 사람들하고 같이 있었는데.
바로 얼방 뒤로 숨으세요. 타겟 해제하세요. 타겟.
감사합니다.
얼방 뒤에 다 숨어주시고. 지금 숨으세요.
어, 얼음.
지금 숨어야 돼.
으아! 살려주셨어. 회배가 은근히 넓어요. 그리고 약간 뒤쪽이 낮구나.
네. 다시 고개 돌려주시고 회배 조심하세요. 회배 근접분들.
냉. 눈보라 너무 맞아.
도도님, 죽기님 전부 좀 할게요.
그래, 아까 눈보라 피하려고 좀 앞으로 갔다.
타겟 해제 안 하셨어요 혹시?
맞아, 앞으로 갔어.
타겟 해제 안 하면은 그렇게 돼요. 저희 좀 할게요.
어? 빙결 깔림? 뭘 피해? 어딜, 잠깐, 나, 나 죽고 싶지 않아! 어, 뭐야! <laughs> 뭐야! 뭐야! 잠깐, 어, 어딜 피해? 아, 바닥? 바닥 못 봤는데?
자, 살짝 상계, 살짝 상계. 근접분들 타겟 해제 확실하게 하세요.
타겟 해제? 타겟 해제가 뭐야? 아, 이에스씨. 이에스씨.
얼음화살. 숨어요, 숨어. 빠르게 숨어. 이에스씨 키.
오호. Good.
마무리.
어, 뭐야. 어, 오자마자, 이씨.
수고하셨습니다.
됐다. 잡았다.
하고, 분들한테도 할게요, 그냥.
장갑 좋은 거 나왔다. 장갑. 어, 어디 갔어? 잠깐, 여러분 같이 가요. 어, <laughs> 여러분 같이 가요.
만천, 천이에요. 우리 천십, 만서부터 천십 레이스예요.
별로 안 좋아요? 아이씨.
만천. 도정님 두 분, 그리고 야딜님까지. 야딜님까지. 치즈버거님 여기서 뭘 하려고, 뭐 하려고 하... 발차기로 갔다 얼음화살을 찾.
예? 끊겼어. 나한테 말하시는 거.
그리고 밀리분들 주의하셔야 될 거는 자기 십 미터 근처에 탱커 이름은 없어야 돼요.
네. 아, 이거 진짜 이해 못했어. 솔직히 이해 못했어.
자, 도핑들 좀 하시고 출발할게요.
가? 여기.
들어오세요. 도정님 들어오시고.
얼음 화살이 나오는 건 제가 알 수 있겠죠?
자, 요거 마지막으로 할게요. 요거 마지막으로.
골렘 온다. 어, 뭐야, 이렇게 많이 와?
누가 또 팩관리를 이렇게 하셨죠, 선생님들?
뭐예요? 어, 무서워. 어떡해.
선생님 이러지 마요. 제발. 고개 돌려주시고, 네. 왼쪽 다리에 도적하고 오른쪽 다리 고 블러드 올릴게요.
잠깐, 이게 왼쪽 다리인가?
그리고 붙지 마요. 야탱, 야탱한테 붙지 마.
아, 아, 야탱이 어딨어?
야탱한테 붙지 마. 바닥 피하고, 바닥, 바닥.
아니, 야탱이 어디 있는데. 아니,
깔 깔지 마. 죽부 조심해서 깔아요. 죽부. 매지, 매지 자이제, 매지.
뭐야, 저거? 노란색 뭐야?
정배자 매지 해주세요. 정배자 매지.
뒤에 무서운 거.
오케이.
뭔데?
정배자 다시 매지 좀 해줘요. 바닥, 밀리 바닥, 밀리 바닥.
일리 바닥? 바닥? 뭐요? 뭐요?
일. 근접도 힐 좀 해줘. 힐 좀, 힐 좀 줘. 밀리 바닥, 밀리 바닥, 밀리 바닥.
예? 바닥? 이 빨간 거 피하라는 거죠?
만화폭발 그쪽으로 좀 빠져. 십 미터 이상 이격해 주시고.
어, 차.
바닥, 바닥, 바닥. 바닥 피하시고.
아, 저거? 아, 저거? 어, 어, 나 뭐 맞았다.
힐 좀 주세요. 힐 좀. 칼라봉이 힐 좀 채워주고. 네.
뭐요?
자, 이제 쫄 들어올 거예요. 쫄 들어올 거고.
쫄이 들어온다고?
수사님께서 저희 좀 힐 좀 봐주세요. 수사님께서. 바닥 피하고, 바닥. 바닥 마지막까지 바닥 좀 피해줘요.
바닥? 바닥이 어디 있는데?
쫄 두 마리 정도 올 거예요. 두 마리.
아, 무슨 말인지 진짜 모르겠어, 솔직히. 아, 뭐야. 이상한 거 눌렀어, 또.
한 마리 더 있어요. 그쪽에 한 마리 더 있어요. 한 마리 더. 매주 좀 해줘요. 매주. 한 마리만 데리고 가줘요. 더 가지 말고, 그, 그, 더 가지 말고. 그만 가요, 그만 가. 아프면 생존기 쓰세요, 책상에.
디비엠 안 보여. 그러고 보니까 디비엠 깔았는데 안 보여. 몰라, 안 봐.
수고하셨습니다. 피가 망인 것 같긴 하다. 벌레 구멍 열어드릴게요.
여러분, 끝났어요. 낙스. 하, 이제 흑, 흑요 간다.
성스러운 불꽃의 횃불 요거 갈게요. 힐러 비스 장식, 비스 무기죠.